저 보세요. <clears throat> 오징어 대가리처럼 생겼죠?
네.
그래서 오징어라는 이름을 썼는데요. 이 오징어 공식은 수능에도 몇 번 나왔다? 아니, 몇 번 나온 거 가지고 그러세요? 야, 수능은 가급적 똑같은 문제 안 내려고 노력하는 문제지요.
예.
이 단순한 그림이 몇 번 등장했다는 얘기는 엄청나게 많이 나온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이거 진짜 어마어마하게 나온 거예요. 자, 오징어 공식 뭐예요?
A 대 B는
A 대 B는
여기 A고 여기가 자, A 대 B는
B, B는 다시 C 대
C 대
C 대 D.
D,
C 대 D.
그래서 A 대 B는
B는 C 대 D.
C 대
C 대 D. 그리고 고3 수능까지 외우셔야 돼요. 아시겠어요?
네.
진짜 징글징글하게 이용합니다. 자, 그럼 봐보세요. 오징어 나왔죠?
네.
좌표 평면만 뺐습니다. 자, D좌표 구하래죠?
네.
자, 그럼 일단 여기 길이는 구해야겠지, 인간적으로.
예. 10, 13 나와요.
<clears throat> 얼마 나오니? <clears throat> 10?
3.
3.
그건 저 안 할게요.
네.
네.
요 길이 얼마 나오니?
5 나와요.
어?
5.
5 나와요.
5 나와요? 그럼 잘 봐. 이쪽에 B와 이쪽에 B가 서로 어때요?
같다.
여기가 13대 5니까 여기도 B가 얼마 돼?
13대 5.
얘가 진짜 길이는 아니니까 얘가 13이라면 여기 얼마?
5.
5 동글.
아싸.
4분.
B, C를 13대 5, 4분.
4분.
아니면 C, B를 5대 13, 4분.
네, 4분, 4분, 4분.
그치? 거꾸로 한 놈 없으니까. 자, 다시 세팅. B.
마사.
마사, 마팔, C, 5대 5, 1을 몇 대면?
마팔. C. 5. 1. 13대 5.
13대 5를 뭐 한다?
4분.
네.
내분하는 내분점
D.
D.
D가 되는 거야. 됐죠? 네, 끝난 거예요. 이게 왜 근데 업이니? 난 이해가 안 간다. 그래서 D는 구하면 어떻게 돼요? 내분이니까 더하죠?
네.
더하면 18, 10,
2분의 아, 18분의
8.
8, 4, 4, 4. B 순서 들어가죠?
네.
네.
65.
65.
65.
마이너스
더하기 생략, 마, 20.
20. 13.
13. 더하기 생략, 마, 40.
마이너스 40.
27 나와요.
그럼 뭐 나오니?
45랑 27.
그래서 다 계산하면 뭐 나오냐고.
아, 2분의 5랑 마이너스 2분의 3.
2분의 5, 네, 마이너스 2분의 3이 답입니다.
3.
약분은 여러분이 할 수 있겠죠?
네.
됐나요?
예.
자, 이게 다예요. 자, 빨리 해봐. 그 다음 거.
너가 좌표 평면을 아름답게 그리지, 너 천사 안 되니?
아, 네.
좌표 평면을 아름답게 그리지 말랬지.
네.
네.
선생님이 A, B, C 또 이렇게 하라고 또 B를 아, 그냥 보기 편하려고. 대충 저렇게 일단 그리시고 뭔가 디테일을 원하시면 그때 가서 하시라고요. B, A, C 나 이렇게 할래. B의 각이 이등분선 요거 D 구하래, 그쵸?
네.
네.
똑같이 하고 하던 대로 하면 되잖아. 이거 그림 아트를 그릴 필요 있어 없어 이거?
없어요.
전혀 없어요. 이게 얼마야?
네, 하면 10 나와요.
10. 다 했어?
네. 5 나와요.
이게 얼마 나오니 이거?
5 나와요.
이거의 B와 이거의 B가 서로 어떻다?
같다.
같다.
2대1.
그럼 여기가 2동글, 1동글.
1동글.
그럼 누구?
A,
A, C를 여기다 바로 쓸게요. 요거 써있으니까, 그치? 2대 1,
네.
네.
내분점 뭐가 되는 거예요? D 되는 거죠. 그쵸?
네.
그래서 D는
3분의
3분의 3분의
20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예.
샵 20 더하기 생략 2 빼기, 그쵸?
네.
샵 16 12 더하기 3 6,5.
12 플러스 3 하면 6,5
그래서 이거 6,5.
5
그래서 최종답은 뭐예요?
1
1. 1이요.
빼는 거 1이 되겠다. 그쵸?
예.
됐나요?
예.
자, 65번 하세요. 자, 중학교 2학년 때 이거 했습니다. 자가 집중해라.
네.
두 삼각형의 높이가 어떻대?
같을 때.
두 삼각형 높이 같죠?
네.
네.
얘 밑변이 A고요. 얘 밑변 B예요.
밑변이
자, 그러면 넓이 B 한번 해보자. 얘 넓이 어떻게 돼?
A A
2분의 1 곱하기 AH 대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BH.
BH 그러므로
그럼 요거 뭐가 돼, 그러면?
A 대 B.
2분의 1, 2분의 1 날라가고 HH 날라가죠?
네.
A 대 B.
그럼 결국 이건 뭐랑 똑같은 거야?
밑변 B.
밑변 B.
전제 조건이 있어요.
높이가 같을 때.
높이가 같을 때.
높이가 같을 때 쓰는 거야. 안 같은 데 쓰면 안 돼요. 두 삼각형 높이가 같으면 자, 넓이 비는 뭐가 된다?
밑변 B.
A 대 B 밑변 B가 된다. 됐어, 안 됐어?
됐어요.
됐어요.
자, 그러면 수업 문제에서 A에서 2등분 친대요. 각을. 또 삼각형 1, 2번 넓이 비 구하래. 그럼 밑변 비 구하면 되죠?
네.
네.
밑변 비 구한다는 얘기는 자, 이 길이 얼마 나오니 계산하면?
1 5 5
이 길이 얼마 나오니?
5
어?
1대 1이에요.
1대 1이요.
여기 1대
1
1.
밑변 비, 넓이 비 똑같죠?
네.
그럼 여기 넓이 비가 어떻게 되는 거야? 1대 1.
1.
그 말은 뭐예요? P,
Q
Q.
Q. 다음 얼마 그래서?
2
2. 끝.
네, 끝났어요.
깔끔하게 끝난 겁니다.
자, 여기 보자. 첫 번째 기초 지식. 2x 플러스 5. 나름 잘 그린 거야. 기울기 양이니까 오른쪽 위하고 기울기 5니까 오른쪽 아래에 있다.
위. 예. 예.
자, 여기 있는 모든 점은 얘를 참으로 만들죠.
네.
그렇죠? 여기 무슨 점이 되게 많을 거야. 몇 콤마 뭐 1콤마 뭐 몇, 2콤마 몇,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을 거야. 그치?
네.
여기도 뭔가 되게 많을 거야. 그치? 이 교점은 뭐예요?
공통되는.
여기 넣어도 되고 여기 넣어도 되죠.
네.
근데 이 교점을 제외한 다른 점들은 여기 x값하고 여기서 x값하고 같아 달라 이거?
달라요.
다르거든? 근데 똑같이 x 쓰고 지랄이요.
아.
이거 원래 진짜 제대로 하자면 선생님 교점 빼고는 xy하고 다를 텐데 똑같이 x 쓰면 x가 3이야. 그러면 여기도 3 대입해 여기도 3 대입해 안 되잖아요. 맞지?
네.
안 된다고.
근데
근데 왜 이렇게 쓰고 지랄이세요? X가 만약에 3이라 그러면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고 여기 있는 x랑 여기 있는 x랑 같으려고는 딱 한 번밖에 없는데 그럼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럼 이렇게 쓰면 안 되잖아요. 안 되지.
분수 아닌가?
그렇지?
예.
분수도 안 되죠. 안 되겠죠, 안 되겠죠.
예.
재미없다고. 멘탈 조정해. 그쵸? 그래서 이걸 엄밀히 쓰자면 어떻게 써야 돼?
다시.
네 X, X, Y야? 그 X 다시 Y 다시 쓰던지 아니면 뭐 얘가 B는 2A 플러스 5라면 얘는 뭐 D는 마시 플러스 3 이런 식으로 해야 돼.
다른. 아.
이런 구별 가잖아. 그치?
네.
네.
그래 안 그래?
그래요.
네요.
원래 이렇게 해야 된다고. 근데 수학자 할아버지의 그 자존심.
정.
야 시끄러워 씨. 함수는 무조건 XY야 씨. 무슨 뭐 ABCD 뭐 아, 헷갈려 씨. 그게 더 헷갈리는데요. 그건 네 사정이고 나는 함수는 무조건 XY 쓸란다. 정 지랄 갔을 때 다시 가끔 붙이긴 해도 난 싫다 이거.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어쨌거나 이쪽 점들하고 이쪽 점들하고는 종자가 달라요.
다르다.
한 번 빼고. 이해되셨죠? 그래서 어찌 보면 이렇게 좀 구분해 주는 게 더 합리적이에요. 그럼 얘는 대표점 뭘로 놓고?
A, P, X, I, C, D.
A, B 놓고 얘는 대표점 뭐? C, D 넣으면 되잖아. 그래서 지금 현 상황에서는 무조건 대표점 여기서도 뭐야? X, I고 여기서도 뭐야?
X.
X, I. 머리 아파요. 그건 네 사정이야. 이해되셨나요? 자, 그럼 이거 갑니다. Y는 3x 플러스 2의 위에 점 A래요. 그럼 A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모르.
뭘.
내 맘, 네 맘이죠.
네.
동점. 움직이는 점이에요. 아무데나 정해도 된다는 뜻이에요.
아, 그게.
동점이에요.
B는 3,2죠.
네.
네.
여기 한번 빡 박으면 빼박이죠.
네.
정점. 움직일 수 없어요. 됐어요? 요 놈을 몇 대면, AB를 몇 대면?
2대 1.
2대 1.
봐봐. 2대
1.
1.
1로 하는 점, 요거 있죠, 요거.
네.
또, 만약 여기 있으면 A가 2대 1.
1.
A가 여기 있으면
2대
2대 1.
1.
이런 식으로 하면 이 점들이 계속 움직이겠지.
네. 똑같은.
그치?
예.
이거의 식 좀 구해라. 자취가, 사람의 발자취가 뭐예요, 발자취.
움직여간 흔적 거리.
이 사람이 평생, 그쵸? 행동의 흔적들이죠. 그쵸?
예.
뺀 거야, 발자. 저거 발이 없나 봐. 그러니까 점의 자취가 뭐예요? 이 점이 움직여서 만들어낸 도형을 점의 자취라고 해요.
뭐 점이
자취의 방정식은 이 도형을 나타내는 식. 근데 이런 불규칙 식은 우리가 다룰 수가 없죠.
네.
네.
어떤
1차 함수도 자취예요.
점들을
왜? 일정한 기울기를 갖고 움직인 점들의 자취. 그러면 1차 함수식이 뭐예요? 자취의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
방정식.
이해됐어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점들이 무슨 모양을 띠는지 모르겠어. 근데 여기서 나온 걸로 보아 1차 함수식인가 봐. 저는 이거 원의 자취도 구하기도 했었어요. 하고 나면 원 자취 되는 거. 자, 그러면 자취의 방정식 구하는 법 뭐라고 했어요? 1번.
어떻게든
대표점을 뭘로 놓는다?
X,
X, Y로 놓는다. 두 번째, 수단과 방법 가리지 말고 XY가 등장한 식을 만든다.
뽑아내라.
뽑아내는.
XY가 등장한 식을 만들어 낸다.
만들어내라.
이게 다예요. 그게 뭐예요? 아, 그렇게 어렵지. 그래서 공식 하나 너무 거의 때려놓고 이런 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 대표점을 뭘로 놔야 돼?
C.
X, Y.
X, Y로 놔야 되거든? 아씨, 근데 문제 생겼지?
X, Y가 이미.
저 위에 X, Y가 헷갈리지?
네.
네.
이건 진짜 헷갈립니다, 이건. 이건 진짜 헷갈립니다. 어쨌거나 얘는 무조건 우리는 X,
Y.
우리 무식하게 가자.
B는
얘 식 바꿀 거야. B는
2A 4,
2A.
3A 플러스 얼마?
3A 플러스 A.
그러면 이쪽에 동점을 X, Y로 놓는 게 아니라 뭐예요?
A,
A, B로 놓는 거야. 자, 이런 작업을 좀 하죠. 됐어, 안 됐어요? 이거?
됐어요.
됐어요.
이거 어려워?
아, 아니요.
아, 왜 갑자기 여기 AB 나오고 갑자기 여기 왜 얘를 XY 쓰고 막 다 이런 뒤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 겁니다.
됐어, 안 됐어, 이거?
됐어요.
됐니?
아, 네. 일단 해보.
모르겠어?
아니, 아니, 문자가 많아지는데 되나 해서.
아, 일단 하는 게 어딨어? 그 걱정을 네가 왜 해?
네, 아니, 그냥
저거 되는 거 이해됐냐 안 됐냐가 중요하지.
이해됐어요, 이해됐어요, 이해됐어요.
그거 뒷일이면 네가 걱정해, 내가 걱정해야지.
네. 아니, 그거 본다는 거죠, 결과.
고맙다, 내 걱정까지 네가 해줘서. 고마워. 네 걱정까지, 내 걱정은 네가 다 해주고. 고맙다, 야. 자, 그러면 XY가 분명 등장해야 되지.
예.
네.
그 XY는 뭐 하는 새끼야?
A와 A, B를
A, B를 몇 대면?
A, 2대
2대1 내분,
2대1
내분,
내분, 점,
내분 점. 그게 바로 뭐예요? 요거 뭐랄까?
C,
C로 할까요?
C,
아이고, C. 세팅 가자. A가 뭐예요?
A, B,
A, B, 그 다음에
A, B고요.
3,
B는 3,
3, 2,
2.
2를 2대1 내분하면 됐어요?
네.
3분의 2, 그 다음에 A,
잠깐만, C는
이상하다.
아, 그 내분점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X, Y죠.
Y.
그럼 바로 이렇게 가죠. 그럼 X는
아, 3분의
3분의
3분의 3이 6 플러스 A.
6 플러스 A, A, Y는
Y는
3분의
3분의 2 플러스 3B.
3분의
아, 3, 2, 3, 2, 3, 2.
또 정신 문제가 일어났다. 됐어 이거?
예.
자, 우리는 뭐예요? 수상 방법 가지 말고 X, Y가 등장한 식을 구해야 되죠.
식을. 네.
네,
요 식은 뭐예요 지금? X, Y 아니고 AB죠.
네.
네.
자, 잘 봐. 접대 2겠는데 시스템을 베껴가는 거야.
음.
X, Y가 막 움직일 거 아니야. 얘가 지 멋대로 막 움직이니?
일정한 규칙으로.
이 새끼가 여기 점 정해주면 그때 2대1, 여기 점 정해주면 그때서 2대1, 여기 점 정해주면 그때서 2대1이지. 그런 거야. 어디 학원이 되게 좋은 시스템이 있다가 해보자. 내가 가서 그 시스템을 훔쳐와. 근데 훔쳐왔는데 그대로 쓰면 되니?
아니요.
아니요.
약간,
광명시에 맞게끔 뭔가 조금 변형돼야 되잖아.
네.
하지만 기본 뼈대는 가져올 거 아니야, 그치?
남아있어. 음.
약간 그런 개념이야. 이 XY가 막 움직여? A, B에 종속돼서 움직이는 거야.
음.
A, B가 정해줘야 얘랑 결합해서 뭔가가 X가 Y 값이 나온다고, 그치? 그러니까 여기 이 식도 뭐에 기반해서? 이 식에 기반돼서 나왔다고. 대입하기 식 위에서는 식을 X는이 아니라 뭐로 고쳐야 돼? A는으로 고쳐야지.
A는, 음,
3x 마이너스 얼마?
6.
6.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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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가 어떻게 나왔다고, 잠깐만요.
AB는 여기 대표점이야. 뭐가 AB가 어떻게 나와? 어떻게 나오기는.
아니요, X가 갑자기 A로 돼서.
B는 어떻게 돼요? B는 3y 마이너스 4.
3y
이 둘은 여기다 대입할 수 있어 없어 이거?
있어요.
있지.
그래서 3y
잠깐만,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3y 마이너스 4는 3가로 3x 마이너스 6 플러스 얼마?
3x 2.
2. 자, x, y 등장하시면 나오잖아. 딱 이거야. 근데 이렇게 쓰면 안 되겠지. 좀 정리 좀 해줘야겠지.
네.
자, 정리해주면 얘 지금 무슨 형? 일반형 나왔니?
예.
네.
저거 하자 그럼.
3 9x
요거 하자. 3, 3은 9x
9x
마이너스 3y
넘어오면 마이너스 3 y. 상수항 싹 다 정리하자.
24.
마 18 플러스 2 플러스 4 맞아?
아,
네.
마시 마 12.
마시 마 12요.
마 12는 0.
3
3으로
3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4는 0.
마이너스 4는 0.
됐지?
네.
네.
몇 번?
어, 5번.
몇 번? 그래서 5번 되는 거야. 자, 빨리 해봐. 이러한 규칙을 만족하는 점 P가 있을 거래. 그 P 자체를 구하래, 그치? 그러면 P를 뭘로 놓는다? X, Y.
Y.
그 X, Y가 들어간 식을 수단과 방법 가지고 말고 만들어 얘는 아무 생각 필요 없네.
네.
이거 그냥 가면 되겠네, 그치? 규칙이 이거래. 잠깐만, P의 제곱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자, 여기서 중요하지 이거.
제곱. 제곱.
마이너스 이 전체의 마이너스니까 틀 잡아라.
네.
네.
PB
X 마이너스 2의
X 마이너스 2의 제곱
Y 마이너스 4의 제곱
Y 마이너스 4의 제곱은 얼마?
제곱.
9.
답 이거야. 근데 답 이건데 이걸 그다 답이라고 쓰면 이제 싸가지 없다 깎이겠죠. 정리 좀 해줘야겠다, 그쵸? 지금 어떻게 돼요?
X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Y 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4 마이너스 전체 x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y
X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y의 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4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아이고. Y의 제곱 마이너스 8y 16은 얼마?
8y 플러스 16 9 x 제곱 다 날라가고
X가 X, Y 제곱, Y 제곱 날라가자.
예. 10x.
야, 이거 4x 6x
아니 8 8 8 8 8 8. 아 6x 6x. 4y y 20
4 y 이렇게 하면 20이지.
네.
마이너스 15.
마 15 빼기 9는 0.
9는
얘가 얼마야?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24.
2를 3x 2y 마이너스 12는 0.
그럼 어떻게 돼요? 3x 플러스 2y 마 12는 됐다.
0.
얘도 직선이네. 이러한 규칙을 만족하는 거는 뭐예요? 직선이 되겠습니다. 됐니 이거?
예.
네.
답이 이거예요. X, Y가 등장한 식. 됐죠?
네.
자, 자, 어떻게 돼요? AP하고 BP랑 같게 계속 되는 자치구간이죠?
네.
네.
이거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야, 만약에 A라는 점이 여기 있고요. B라는 점이 여기 있다고 해보자. 그럼 P는 어디겠어, 일단?
그 위나 아래. 네.
이러면 저 여기 있잖아, 그치?
네.
여기면 어떻게 돼? 이 길이 이 길이 같겠지, 그치?
네.
네.
또 여기면 이 길이 이 길에서 어땠어요?
같아요.
이런 점은 식욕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의 저거 직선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 이등변 삼각형 나올걸? 이등변 삼각형은 꼭지각에서 밑발에 수직 넣으면 요 길이 요 길이 같고, 그치? 그래서 이게 좌우가 합동돼서 이 길이 무조건 같게 되거든. 그래서 아마 이거 그림을 제대로 그리면 이등변 삼각형 나와. 하여튼 됐니?
네.
지금 그림까지 필요 없어, 이거. 어떻게 하면 돼?
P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어떻다? 그러면 PA의 제곱과
PB의 제곱이 같다.
PB의 제곱이 같다. 자, 이거 바로 전개하자. X의 제곱
마이너스 2 아니 플러스 네, 플러스 플러스 1
플러스지 이거? 플러스 2x 플러스 1 y의 제곱
그다음에
마이너스 10 플러스 25 는 X
마시 y 25는 x 마이너스 2 제곱과 x의 제곱 마 4x 플러스 4 y 마이너스 3이니까 y 제곱 마이너스 9y 3 3은 요거 요거 날라가지 다?
y 9. 네.
바로 끝나네. 넘어가면 어떻게 돼요?
6x 마이너스 4y
6x 넘어가면 넘어가면 마이너스 4
4y
y
y
13 13 13이요.
플러스 13은요.
요거 14.
네.
예, 왼쪽 26.
그 얼마? 13은 끝!
0.
네, 끝.
됐죠?
네.
응.